재현 씨가 저희 슈퍼주니어 그 이아이아오 노래 그 신동이 형 파트 그렇게 뭐 감명을 받았다고.
아.
아, 네.
그래서 신동이 형한테 또 직접 연락을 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게 이제 너튜브를 통해서 이제 그 알고리즘의 신에 이끌려 영상을 보게 됐어요.
네. 어, 네네. 우리 알신에 이끌려서.
근데 네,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어, 어느 부분이 그렇게? 네.
그 일 분 육 초.
일 분 육 초.
네.
아, 이 여기가 이제 일 분 육 초 굉장히 좀 약간 핫한 파트.
네, 일 분 육 초. 네, 어우.
어, 지금 섭섭해하시는 것 같은데?
어.
본인 파트를 안 하고 지금.
아니, 내 파트도 멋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데가 있었는데.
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 우리 형 멋있는 거 많은데.
빠빠 해가지고 내가 아, 좀 괜찮은 데가 좀 많은데.
요거는 우리 차훈 씨가 좋아한다고 하네.
네. 아, 그래요?
차훈 씨 방금 요거, 요거 좋아했다면서요.
<laughs> 차훈 씨 지금 처음 보는 눈빛인데 지금.
받아줘야지, 차훈이.
아, 이거 너무 좋아, 저.
어떻게 했다고 방금 어떻게 했는데?
아.
아, 근데 그 은혁, 은혁 선배님은 그 약간 그 약간 취한 듯한 춤 나오는 부분, 그 부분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번에 일 분 육 초.
아, 네, 네, 네. 어, 어. 아, 진짜? 아, 보긴 다 봤구나, 그래도.
네. 네.
그러게.
어, 그러면 저희가 한번 우리 재현 씨 버전으로 한번 좀 여기를 한번 봐도 될까요, 여기를?
예? 화제 일 분 육 초 파트 재현 씨 버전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네. 아, 그러면 재현 씨, 제가 뒤에서 제 그 저희 파트를 해드릴게요.
와! 와!
네.
웬일이야? 콜라보, 콜라보.
잠깐만. 자, 왜냐면 이게 뭐 어떤 안무냐면 신동이 형이 우리를 조종하는 안무야.
이상해. 예.
어, 그래가지고 이거 같이 해줘야 돼.
오. 오, 조종 당하는.
어.
오케이.
조종은 또 조종은 또
웬일이야?
자,
훈이 형이 잘하는데.
음악 주세요.
주세요.
어, 멋있어. 슈퍼주니어 같아. 와! 야, 재현아. 오, 조종해. 오, 조종 당한다. 은혁이 형 웬일이야? 오, 오, 어, 야, 오, 와, 와, 웬일이야? 어, 멋있다.
어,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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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와.
야, 어, 약간 한 팀 같았어 지금 약간.
같아요, 형.
그러게, 어, 형이
영광,
어,
받아주니까.
영광입니다, 선생님. 아.
아, 너무 멋있었어, 너무 멋있어.
어, 둘이 조합이 굉장히 좋은데요?
어, 그리고 신동이 형이 좋아하겠다. 이거 이 영상 보면은 신동이 형 참 좋아하겠네.
그러게, 그러게.
또 두 분이서 또 그 두얼간이라는
예.
네.
이제 동영상 채널 또 하고 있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마침 두얼간이에게 이 댄스 요청이 참 많이 들어와서 이 얼간즈의 댄스를 함께 맛보려고 하는데.
월간즈. 네. 자, 두, 두 분이 어떻게 합을 맞춰서 하나요?
야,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아니면 뭐 댄스 배틀 형식으로 가나요?
그 댄스 배틀 형식인데 이제 조금 약간 파이트 느낌으로 해가지고 누가 더 잘하나
어. 어, 지금 느, 방금 얘기하는 느낌이 거의 스우파의 느낌이었어요, 거의.
그런 느낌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덕배 아빠와 로망이 아빠의 자존심 대결.
그러게요.
어, 덕배와 로망이가 지켜보고 있어요, 지금.
로망.
Drop the beat.
진짜 드라이하다.
Let's get it on.
와! 와, 웬일이야!
와!
야, 가, 가야지!
와, 소.
예!
가, Let's go!
Yes, I be your woman. Yes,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잘한다. 잘한다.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우와.
You ain't never gotta work.
야, 잘한다.
I'm down for you, baby.
재현아, 박수, 박수.
Best believe that.
어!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차훈이 봐, 차훈.
I'll be on deck.
차훈아, 차훈아 계속해. 차훈아 계속해.
Keep it in check.
얘 봐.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차훈이 봐.
어. 너무 열심히 해.
오!
예! 와, 대단했는데?
잘한다. 재밌다.
불꽃은 확실히 튀었어. 불꽃이 튀긴 튀었어.
형 진짜 좋아했어 아까.
나 너무 좋아.
아니, 어, 보셨는데 우리 춤의 신, 춤의 신이 보기에 두 분의 춤 어땠어요?
응. 응. 그러니까 재현 씨는 본인의 그 끼를 본인이 주체를 못해.
네.
<laughs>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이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고 그냥 나오는 느낌.
어.
예.
어떤 힘이 몸이 몸이 잘 안 안, 안 따라주는.
예. 그리고 차훈 씨는 자꾸 누가 눌러. 자꾸 누가 난 뭐 한 걸 하려고 하는 막 누가 누르는 것 같아.
어. 마음이 있는데.
어, 그리고 뒤에 약간씩 한 박자씩 늦고. 어.
차훈 씨 아까 박수 치는 거 어떻게 했어요? 박수 치는 거.
웨이브, 웨이브 어떻게 했어? 아까 웨이브 막 하는.
아, 댄스 가수네.
아, 그럼요, 그럼요.
댄스 가수.
기타 치는 댄서입니다.
깊게 파고드네, 깊게 파고드네.
아, 너무 웃긴다.
깊게 가야지.
어.
김동률 선배님 노래 중에 이 노래를 들으면 정말 옛날 생각이 막 빠져드는 곡이 있거든요.
음, 네.
리플레이라는 노래인데요.
아, 리플레이.
짧게 불러보겠습니다.
Yes, come on.
좋습니다, 좋습니다.
Yeah.
네.
그래 넌 나를 사랑했었고 난 너 못지않게 뜨거웠고 그 순간을 놓친 죄로 또 길을 잃고 세월에 휩쓸려 헤매다니는 어리석은 내가 있지.
오.
와!
어, 너무 잘한다.
그러게.
아, 너무 잘 어울린다, 그리고.
어, 진짜 목소리도 너무 잘 어울리면서 정말 그 분위기가 싹 우리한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어.
김동률 선배님의 그 분위기가.
네. 감사합니다.
네, 엔플라잉의 귀여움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코너는 바로바로
어떻게 송 시간입니다.
예!
아, 어떻게 송은 진짜 오랜만이네요.
드디어 되게 좋아한다 또 형. 어떻게 나오니까.
아, 오랜만에 설레네, 이게 또.
<laughs> 야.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와!
야, 이렇게 감미롭게 부르냐?
어떻게 송이 이렇게 바뀔 수 있다고?
아니, 이렇게 감미롭게 부를 수 있는 거야?
야!
어머나.
다음은
자, 다음. 자, 오토게송 다수의 경험이 있는 동성 씨.
네. 자, 차훈이 가죠, 차훈이.
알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오.
잔말 말고 말해.
오.
좋다고 좋다고.
아, 아 귀여워.
고양이 손으로 하네.
그게.
잘해, 잘해.
어, 잘한다.
로망이 손으로.
동성이가 엔플라잉에서 막내지. 실은 스물여섯 살이거든요.
야, 나이 꽤 먹었네.
예.
의외로, 의외로 차훈 씨가 여러 개를 다 잘해.
어? 다재다능하네.
되게 완벽하진 않지만 이렇게 다 잘하고 있는 거야.
오각형이 크진 않은데
넓고 얕아요.
뭐 크지 않아요.
이렇게.
맞아.
어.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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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야, 예. 요 재간둥이 어떡하면 좋아.
목소리는 귀엽게 표정은 약간 조금
어?
아, 섹시하게.
섹시하게.
아.
반전 매력.
어.
어질어질하네요.
진짜.
네.
대박.
와, 너무 잘하는데?
대박.
아니 저 뭐야?
어머.
아니, 선배님이 못 따라가시는 것 같아.
근데 얼굴 너무 귀엽다.
아, 너무 힘들어.
얼굴 너무 귀여워. 그 인형 같은 그, 그 목각 인형 있지? 자, 이제 반 정도 지나갔어요.
아직도요?
넘었을 것 같아.
야, 그만해 이제.
자, 더 귀엽게. 아, 귀여워.
다, 다, 다,
오, 사, 삼, 이, 일, 스탑!
예.
와.
아, 이거
왜 그래?
뭐야?
은혁, 은혁 선배님이
지났어, 괜찮아?
아, 아, 불태웠다, 불태웠다.
은혁 괜찮아? 여기서 경기한 거야?
다음 멤버부터 다음 주에 하죠. 어, 예, 오늘 여기까지.
네. 시작!
야, 잠깐만, 입만 소리 나.
소리 안 나. 소리 안 나. 귀에 닿아야 돼. 재현아, 재현아, 이거 박수 치면서 박수 치면서 하라 그래. 따따다따.
아, 이게 안 나요.
안 돼, 할 수 있어, 재현아. 너 드러머야.
야, 입에서만 소리. 야, 입에서만 소리 나서.
아니야, 이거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자, 오, 오, 사, 삼, 이, 일, 땡! 자, 과연.
야, 인정.
연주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좀 악기를 잡고 있으니까 예, 이제 좀 밴드 같네요, 진짜.
네.
그죠?
저 약간 업소 같으니까 그런 거는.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그 저희
아니, 저희가 즉석으로 좀 부탁을 할게요.
네네네네네.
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팬이라고 생각하고 퍼포먼스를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튜닝 아직 안 됐나 봐.
나에게 너 하나뿐인 걸, 너 때문에 아파하는 걸, 널 잊으려고 노력해봐도 잘 안 돼, 넌 미워하는 건 yeah. Too hard 너무 어려워, 날 몰라주는 너도 서러워. I'm officially missing you, yeah. Officially missing you. Can nobody girl, throw your hands up, throw your hands up. Yeah, yeah, yeah.
오빠 hands up, 오빠 hands up.
Throw your hands up. And I, and I, uh, yeah.
아, 이거 신곡이죠, 이 노래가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커버곡입니다.
네.
아, 이게 다른 노래가 있어요, 이게?
네.
네. 아, 그래요?
아, 근데 아이씨는 그 기타 팔백이에요? 기타를 하나도 안 치시던데요?
아니, 한 곡을 더 하려고.
아, 또 Hands Up, 또 Hands Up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이번 Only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I don't wanna stay without you. I can't live a day without you. 정말로 마지막인 듯이 또 인사를 해봤지만 Nothing, nothing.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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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외로워. 다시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again. 같은 일상 속에 네가 없는 괴로움, 이젠 익숙해질 때도 되니 외로움. Lonely, lonely, lonely. 너 없는 외로움.
아, 혼자 가나요?
네. 아. 그리고 나중에 합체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뽀로로인데요?
오, 육, 칠, 팔.
Jarvis. Jarvis.
고생했다, 고생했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제 고생했어.
힘 빠지네.
에이, 자비스, 자비스 고생했어. 정말 자비스.
아,
뽀로로, 뽀로로 갈게요.
뽀로로인가요? 아, 이거 뽀로로 어떻게 되지?
훈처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뽀로로는 어떻게 되지?
아, 자기가 뱉은, 뱉은 말은 책임을 져야죠.
네. 노래 불러도 되고 노는 게 제일 좋아.
가.
오, 육, 칠, 네.
야! 야! 노는 게 제일 좋아. 뽀롱뽀롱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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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롱 뽀로롱.
아, 그래. 됐어, 됐어, 됐어. 한 번은 해야 되는 거야. 됐어. 한 번은 해야 되는 거야. 한 번은 해야 되는 거야.
끝나면
아, 한 번은 해야 되는 거야. 자, 승협. 아예, 아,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할 거 많지 뭐.
뭐 벽이 원천지 벽인데 뭐.
정의를 위하여 많지 뭐. Hey, Goblin, I kill you 이런 거 하든지 뭐.
Goblin, I kill you. Goblin, I kill you. 하치, 치, 치, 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오빠 그렇게 된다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뭐 어때? 뭐 어때? 아, 팬들만 즐거우면 되지. 잘했다.
뭐 이 순간에 뭐 씨지가 없어서 창피할 수도 있지만 방송으로 보면 기가 막힐 거야.
아니야, 방송이라는 게 그렇지 뭐. 창피하라고 하는 거지.
그럼.
그럼.
약간, 약간 힙합은 진짜
태가 달라, 태가.
예.
완전 뭐 이러면서 완전 박자를 타는 건데 걸스 힙합은 진짜 그 섹시 댄스가 좀 기반으로 돼서.
예. 아, 그럼 일단 하나씩 한 번씩 볼까요, 그러면?
아, 예.
음악 있죠? 네, 음악 주세요.
Come here, rude boy, boy, can you get it up? Come here, rude boy, boy, is you big enough? Take it, yeah, take it, yeah,
그래서 약간.